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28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금 상태가 계속되는 것은 국민이 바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황 대표와 자유한국당의 국민과 대한민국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국민은 아마도 다른 국민인 것 같습니다. 어떤 국민이 박근혜의 석방을 원한단 말입니까? 대체 어떤 국민이 박근혜의 구금 상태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냔 말이죠. 걸핏하면 국민 국민 하면서 마치 대한민국 국민 여론이 박근혜를 석방해야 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 국민은 자신들을 지지하는 콘크리트 지지자 20% 미만의 국민인 거죠. 사실 박근혜는 석방을 시켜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재판도 거부하는 사람에게 어떤 명분으로 사면복권을 해주겠습니까? 사면의 기본은 진정한 자기성찰과 반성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또 그게 선행되었다고 해서 다 사면되는 것도 아니지만 적어도 반성이 먼저라는 거죠. 이 점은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총선을 78일 앞둔 시점에서 박근혜의 소환은 보수의 위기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인데요. 최순실 국정농단으로 탄핵당한 박근혜를 소환하는 이유가 처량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건 여전히 보수의 최대 주주는 아직도 박정희에게 있기 때문인데요. 대한민국의 보수는 여전히 유신시대, 김기춘시대, 궁정동 안가에 머물러 있다 보니 선거 때마다 이런 상황은 계속해서 무한 반복되고 있는 거죠. 시대는 2020년, 스마트폰과 AI를 갖고 4차 산업을 끌고 가고 있는데 아직도 저들은 1970년 곡괭이와 삽을 들고 말 그대로 삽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 며칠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이완구, 김영호, 황교안의 박근혜 사면 요구엔 사실 진정성이 없습니다. 단지 박정희의 딸을 총선에 써먹을 생각뿐인 건데요. 아무리 정치가 인간의 욕망의 각축장이라고 해도 이건 아닌 거죠. 더 이상 박정희 망령의 소환은 구태를 넘어 귀태로 가는 겁니다.
제가 직접 우리 전직 대통령들에 대해서 이제는 선처가 필요한 때다, 국민 통합이 필요한 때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연세도 많으신 분이고 또 여성의 몸으로서 지금 몸도 많이 불편하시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이제 외래 병원에 이제 나오셔가지고 치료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몸이 아프시고 편치 않으시니, 그리고 이제 역대 대통령들 중에 사법 처리된 분들이 있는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제일 오래 지금 구속돼 있습니다.
예. 치료받으셨죠. 예. 그럼요. 1000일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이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워 하시니까 그런 통합적 차원에서 선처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황 대표는 28일 유튜브 채널인 신의 한수에 출연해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석방에 대해 한국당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다는 지적을 받자 제가 직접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제는 선처가 필요하다, 국민의 통합이 필요할 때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다며 박 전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 중 가장 오래 구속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지만 이 정권이 박 전 대통령 석방에 응하지 않고 있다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전직 대통령에 대한 과도한 형사 제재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 통합적 차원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앞으로 드릴 것이라고 했는데요. 황 대표는 측근들 가운데 간신들이 많다는 물음엔 이분들이 생각하는 판단과 기준과 시민들이 생각하는 판단의 기준이 다를 수 있다며 예를 들어 외부에서는 당대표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그러면 당대표가 다 감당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제지하고 막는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국민의 입장에서는 불친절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 저를 만나러 왔는데 못 만날 때도 있다며 저희들이 아직 부족하다. 의견을 듣고 싶어하는 분들이 언제든 의견을 잘 내도록 하겠다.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간신배가 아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황 대표는 유승민 의원 등 새로운 보수당과의 통합을 위해 태극기 세력과의 거리를 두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제가 왜 태극기 세력에 관심이 없겠냐. 태극기 세력을 등한시하는 것은 전혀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김영호 위원장을 필두로 한 공천관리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는 공관위의 상당 부분 자율성을 줘야 하지만 모든 것을 자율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당헌 당규의 제약이 있어 공천을 바로잡을 기회가 있다. 특정 세력을 위한 통합은 아니다. 가장 중심은 애국 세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황 대표는 탄핵의 강을 건너야 한다는 유승민 의원 등과의 통합이 결국 탄핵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지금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시시비비를 가릴 것이 아니라 이 정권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이라며 힘을 합쳐 이겨놓고 다른 판단을 하는 것이 옳다라고 했는데요. 그는 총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한 후에 여유를 가지고 우리를 돌아봐야 한다며 돌아보지 않으면 미래가 없지만 지금은 문재인 정권 심판을 위해 힘을 뭉쳐 싸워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은 구속 수감 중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석방을 촉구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오늘 공관위 2차 회의에서 개인적 견해라 덧붙이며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박 전 대통령의 수감 생활이 3년이 다 돼가는데 이 정권은 햇빛도 못 보게 하고 있다며 너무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박 전 대통령이 구속 3년을 넘긴다면 문재인 정권도 낭패를 볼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한편 김 위원장은 특권 세력이 돼버린 586 운동권을 다음 국회에서 퇴출시키는 데 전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총선을 70여일 앞두고 자유한국당 내부에서 박근혜 마케팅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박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이후 3년 만인데요. 4분 5열되어 있는 보수진영 전통 지지층에서 박근혜 향수는 여전히 강력한 구심점으로 작용한다는 판단 때문인 거죠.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이 설 연휴 기간인 지난 27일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한 데 이어 28일에는 이완구 전 총리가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며 박 전 대통령의 석방을 재차 요구했습니다. 그동안 한국당이 탄핵 프레임에 갇혀 일부 친박계 위원을 제외하면 박근혜 이름 석자를 꺼내는 것도 부담스러워했던 것과 비교하면 많이 달라진 분위기인데요. 한국당이 총선을 앞두고 다시 박 전 대통령을 끌어들이려는 것은 기존 보수 유권자를 결집하는 한편 박 전 대통령의 잘못은 인정하지만 과도한 형량이라고 판단하는 보수 성향의 중도층 유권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수 진영 인사들이 문재인 정부의 박 전 대통령 석방을 요구하는 것도 총선을 겨냥한 정치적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박 전 대통령은 형이 확정되지 않아 대통령의 사면 대상이 아니며 형 집행정지는 검찰의 결정 사항이기 때문입니다.
김 공관위원장은 제가 말하는 것이 석방에 방해가 될까봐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면서도 3년이 다 돼가고 있다. 이 정권이 박 전 대통령에게 햇빛을 못 보게 하고 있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앞서 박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사건의 항소심에서 선고된 징역 25년과 특활비 사건 2심에서 선고된 징역 5년 등 총 징역 32년의 형을 받았습니다. 보수진영의 박근혜 석방 주장은 자기 만족을 위한 위로입니다. 또 이건 선거에 이겨보겠다는 얄팍한 정치 수작인 거죠. 자신들도 너무 잘 압니다. 박근혜 정부 4년은 허수아비 대통령에 의해 저질러진 헌정사상 단군 이래 최고의 국정농단 사건이었다는 걸 말이죠.
부국, 정국? 하여튼 이건 좀 상의를 해보세요.
예, 예, 예.
좀 적어요. 네?
예,
정 과장님, 이게 팩트가 있어야지 정확하게 딱 내지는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막 부사적이고 막 이렇게 막 드라마틱도 아니고 이거 어떡하지?
예,
그래서 딱 꽂히게
그러니까 딱 꽂히게, 예. 나중에 다 듣고 나면 그것만 남는 거야. 예.
그것만 남는다. 근데 이건 너무 막 그 라프하게 구절이 구절이 얘기를 해가지고
국민 행복은 우리가 이렇게 맞춤형 복지라든가 왜 그런 걸로 많이 했잖아요.
예,
뭐 하나하나 다 챙겨서 완전히 예.
예. 맞춤형으로 생애 주기 이렇게 하는 그거. 그다음에 당당하고 이제 그거 한 대한민국은 이제 그 우리 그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어느 나라에 어디에 가든지 항상 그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서 당당하고 당당한 대한민국의 국민을 만들고 그 틀을 마련하는 거에 아주 쏟아부을 것이다. 그 얘기를 좀 해야지.
그런 게 없으면 이게 뻥을 치는 것 같은데
뻥을 치는 건데 나중에 부국 강한 거하고 정국에서 행복하고
예,
평국이 행복하고 안전하고 편안하고.
천국, 천국하고 그 자긍심을 살리는 걸 뭐라고 표현할지 그렇게 해서 딱 그걸 규정짓는 말을 찾아야 돼.
예.
두 마디씩으로 해서 박 대통령처럼 좀 자조, 자립 뭐 있잖아. 그런 게 나와야 되는 거야. 개인의 능력과 꿈과 끼를 발휘해서 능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행복 시대를 열겠다. 그걸 하면 되지. 같은 말을 하더라도 좀 멋있게 완전히 꽂히게 좀 이렇게 철학에 담기게.